목적지인 앵콜섬에 도착했을 때 비행기에 연료가 남아있거나 승객 여러분들의 체력이 남아있을 경우 비행기는 앵앵콜섬을 지나 무한앵콜이 있는 탈진섬으로 향하게 됩니다.
본 비행기는 총 사천 명의 승객을 태우고 날아오르는 초대형 여객기로서 탑승해주신 승객 여러분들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듀티프리 항공 이천십구 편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비행기엔 여러분의 안전한 여행을 위해 안전벨트가 스탠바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비행기는 다른 비행기보다 훨씬 빡셉니다. 그러니 이륙 시엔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주세요.
이륙 후엔 앞자리를 발로 차지 말아주세요.
비행기가 안전 궤도에 오르면 안전벨트는 과감히 버리시고 자리에서 일어나주세요.
못 노는 사람도 stand up! 오늘은 신나게 놉시다.
여러분의 호흡을 책임질 산소호흡기도 스탠바이!
Make some noise를 하다가 목청이 아작날 수도 있으니 물도 많이 마셔주세요.
쓰레기는 꼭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주변 사람에게 쓰레기 투척 안 돼요. 잦은 자리 이동도 삼가주세요. 껑충 뛰는 건 오케이!
추락을 대비한 구명조끼도 스탠바이 완료. 우리 비행기는 기장에 미친 기교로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구명조끼는 필수입니다.
소리 질러! 과한 유혹생은 엄연히 환영입니다. 단, 과한 애정 엔각은 NO. 우리 비행기는 핸드폰을 이용한 사진 및 동영상 촬영을 적극 환영합니다.
기내 상황은 무조건 찍으세요. 전 세계적으로 퍼뜨려주세요.
폰디뿌리도 사랑합니다. 우리 비행기는 출고 그딴 거 없습니다. 한번 탑승하면 끝이에요. 착륙할 때까지 못 나가요. 이제부터 우리 비행기는 아주 뜨거운 미지의 나라로 갈 예정이오니 뜨거운 열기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종 도착지는 무한앵콜이 있는 섬입니다. 도착 후엔 네버 엔딩 무한앵콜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다 끝장이야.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오늘 출발할 목적지인 앵콜섬 또는 앵앵콜섬, 탈진섬까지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질 이 비행기의 기장, 최좌 부기장 개콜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Captain speaking. 어, 승객 여러분 모두 안전하게 탑승하셨는지 확인 후에 어, 이륙하도록 하겠습니다. Say 출첵. 왼쪽 사람들, 오른쪽 사람들, 듀티프리 이천십구 편 이륙합니다. 또 우리들과 함께하는 더블유와 함께하는
Yeah, 노래 잘 못하는 사람 또 캐는 사람 You know, hey, 오늘은 신나게 너무 신나. Say 출첵, check it out. Say 출첵, check it out. Say 출첵, check it out. Say 출석. 우리의 일주일을 월화수목 금금금 다른 사람 너무 때문에 틈틈틈 없어졌어 인기도 떴어 얼굴 위에 거짓 금금금 전쟁 같은 삶 때문에 겨울에 지친 우리 오늘은 해가 떨어졌으니 사랑이는 모두 여기로 출석. 일자리 구하기는 좋아하네. 가족들의 기대치는 오늘도 미끄러진 백수 백수 그래 찍어서 벌벌벌 해. 자 잊어 오늘 밤만을 만들자 우리만의 추억이란 작품. 이건 낭비가 아닌 재충전 사막하는 사랑이 생충 출첵 말아요 뛰어 출첵 왼쪽 사람들 오른쪽 사람들
그만 걱정해 그냥 결정해. 오랜 시간 고민하는 것은 멍청해. 우리 스스로에게 또 비즈니스맨 그건 내 안에 소리에 내가 disrespect. Just cool 너 시키는 대로 내일은 내 고민해 놀아 맘대로 눈치 보면서 꿈을 꾸지 마요. 그러다가 오늘 밤도 놓치니까 뛰어 출첵 말아요 뛰어 일하는 사람들 노는 사람들 어서 여기는 say 출석해 저기는 어서 여기는 say 출석해
군인들도 오늘은 전쟁을 멈추고
사랑의 전쟁 연인들도 오늘은 성질을 죽이고
노조들도 오늘은 분쟁을 멈추고
선생님 학교 학생들도
저기도 저기도 더 끝까지 더 크게 크게 소리 질러!